안녕하세요. 박영진 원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렇게 안경을 한번 바꿔봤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상당히 조금 젊어 보이죠? 제가 평소에 쓰고 있던 수술할 때나 일상생활을 했던 좀 도수가 높은 그런 안경 말고 좀 이렇게 가까이서 볼 수 있는 도수를 낮춘 안경입니다. 이렇게 안경 하나 바꿨는데도 이미지 변화 크죠? 이제 저도 중년이 넘어서 까딱하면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일 수도 있는 나이지만 그래도 성형외과 의사하면 조금 생기 있고 그래도 좀 에너제틱하게 보여야만이 제가 생각하기에 환자들한테 신뢰를 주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날씨도 참 따뜻해지면서 활동하기 좋은 계절이 되었습니다. 물론 코로나로 힘든 거 잘 알고 있지만 우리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는 오월입니다. 이때 과연 그냥 집에만 있을 수 있을까요? 실내만 있을 수 있을까요? 뭐 감염이 더 많이 확산되고 한다면 격리된 공간에서 계속 살아야 되겠지만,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 통제되고 격리된 생활은 인간에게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외출도 하고 또 사람들도 만나고 해야 되는데 뭐 구질구질하게 해가지고 그렇게 돌아다닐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 같은 성형외과, 피부과가 필요한 거죠. 오월 하면 성형외과에, 또 유월 하면 이렇게 계절이 지나면서 나름대로 성형외과의 마케팅 포인트라고 하기는 뭐 하지만 특정한 부류들의 수술들이 이렇게 조금 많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오월을 예를 들자면 대표적인 경우 효도 성형이죠. 어떤 분은 이렇게 여쭈는 분도 계십니다. 그 교과서에 있는 용어예요. 효도 성형이라는 게. 효도 성형이라는 용어는 교과서에 없습니다. 상업적인 광고 용어입니다. 우리 의학적인 용어가 아니라는 뜻이죠. 근데 오월 되면 어버이날도 있고 계절도 좋아지니 외출을 많이 하니까 특히 어르신들 연세가 드셔가지고 뭐 예전에는 그랬죠. 지팡이 짚고 어디 가신다 그랬는데 요즘 그런 분 참 드무시죠. 그죠? 오월 돼서 외출하는데 눈이 처졌어요. 어, 앞에 잘 보이지도 않아. 이런 분들을 과거에 우리가 좀 못 살던 시절에는 대부분 다 여행을 보내드리는 게 일반적인 효도라고 했었어요. 효도 관광, 뭐 제주도 많이 내려가시고 이제 거기서 조금 발달해서 발전해서 해외여행도 가시고, 그런데 지금 가실 수 없잖아요. 물론 이런 이유도 있지만 여행이 식상하신 이런 분들은 우리 어머님 아버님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까? 눈이 이렇게 처져 있으면 이게 짓무른다 그래요. 그럼 계속 눈물이 흐르면서 정말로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결하는 수술이 이제 상안검 수술인데, 대표적인 효도 성형 수술의 범주에 속하는 거죠. 기왕 하는 거 위에만 이렇게 나는 깔끔하게 된다가 아니고 아래쪽 주름도 이제 주름, 기능적인 것보다는 미용적인 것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그래서 눈 위 아래, 우리 눈의 뚜껑을 뚜껑이라 그럴게요. 위에 뚜껑, 아래 뚜껑. 이 뚜껑 네 개가 우리 눈을 덮고 있는데, 뚜껑이 영어로 lid죠. L I D. Four lid. Four lid 성형수술. 해서 서양에서는 연세 드신 분들이 대표적으로 하는 수술이 four lid blepharoplasty라고 이렇게 많이 하죠. 이게 이제 드디어 효도 성형이죠. 그렇게 나면 생각보다 인상도 좋아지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 또 연세 드신 분들 굉장히 활력이 넘칩니다. 참 좋아하세요, 실제로. 좋아하지만 항상 인생사 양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엄도 있습니다. 가끔 가다 보면 아래쪽 하안검 수술하고 안검 외반, 제가 뭐 몇 편의 동영상도 작성을 했었었죠. 이렇게 하안검 외반, 이 괴롭습니다. 눈물 계속 나면서. 이거 이제 고쳐야 되죠, 그죠? 즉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laughs> 이제 효도 성형 다 좋은데 정말 수술 잘해야 됩니다. 어머님, 아버님 효도 성형해서 편하게 해드리려고 했다가 그 부작용 때문에 어머님, 아버님한테 야단 맞거나 아니면 잘 못 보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상안검 수술도 제가 항상 너무나 많이 듣는 용어가 그 어디 어디서 수술했는 것처럼 뭐 눈을 뭐 희한하게 뭐 쌍꺼풀 크고 그렇게 해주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너무나 많이 듣습니다. 우리 연세 드신 분들은 눈을 뜨는 근육 힘이 약해져 이렇게 있기 때문에 피부만 잘라서는 절대 안 됩니다. 물론 그 부분이 도움이 될 수는 있겠지만 피부만 잘라서는 대부분 이렇게 옴팡눈이라고 해서 쌍꺼풀은 크하게 나와서 보기 싫은 그런 눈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몇 년을 괴로워하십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피부를 적게 자르고 하는 방법을 쓰든지, 이 수술이 어려우니까 보통 이제 이렇게 하안검 거상 이렇게 해서 수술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또 이 이미지를 많이 손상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안검, 어, 상안검, 상안검 거상을 해서 어, 교정을 하는 이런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 forehead 성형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데 대부분 연세 드신 분들은 피부가 쪼글쪼글하다든지 처져 있죠. 기왕 하는 김에 나 이거 좀 당겨 달라, 어, 이런 분 꽤 많으세요. 이제 그런 분들은 우리가 리프팅이라 그러죠. 그 안면 거상. 어우, 나이가 얼마 안 드셨는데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쫙 째달라. 여기서부터 째서 절개를 해서 다 올려달라.